전국 꽁치 생산량의 70% 이상을 구룡포에서 잡아왔던 꽁치 주 생산지입니다. 지금 현재로서는 국산 꽁치가 없기 때문에 북태평양 공해상에서 조업한 꽁치를 대만 배가 잡아오는 꽁치는 대만산으로, 우리나라 배가 잡아오는 꽁치는 원양산으로, 그렇게 해서 이제 구룡포로 들어옵니다. 해체 작업을 해가지고 바닷물에 두 번, 이제 상수도에 한 번 세척을 해서 널어가지고 한 이틀 정도 말려가지고 3일째 되는 날 포장을 해서 시장이나 마트나 일반 소비자들한테 출하를 하고 있습니다. 할복을 해서 말리는 반손질 과메기 같은 경우에는 얼어버리면은 이제 쓸 수가 없기 때문에 밤에 날씨가 아주 춥거나 습도가 높을 때는 실내 건조실로 들어가서 건조를 하고, 또 아침 돼서 이제 온도가 조금 올라가고 습도가 정상이 되면 다시 드러내서 또 바깥에서 말리고, 그런 식으로 반복을 하면서 건조를 하고 있습니다.
과메기 건조를 원하는 상태가 조금 달라요. 예전에 통과메기를 먹던 습관이 계셔가지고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조금 촉촉한 걸 찾고, 젊은 사람들은 또 건조를 많이 된 걸 찾고, 선호층이 좀 다른 것 같아요.